인간의 본성 18가지 마스터하기 chapter 17. 세대 근시안. 세대가 만든 정신적 제약을 이해하고 자각함으로써 우리는 시대 정신을 활용하고 자신만의 가치관을 형성할 수 있다. 인간의 본성과 사회는 끊임없이 변화하며 과거의 권위나 가치에 집착하면 시야가 좁아진다. 따라서 과거를 판단하거나 훈계하려 하지 말고 현재의 신호와 흐름을 관찰하며 시대 변화의 방향을 읽어야 한다. 세대 변화는 역사적 패턴 속에서 반복되며 혁명가 세대, 질서를 추구하는 세대, 실용주의적 세대로 이어진다. 이를 이해하면 자기 세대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시대 정신과 관계를 설정할 수 있다. 세대의 아이콘과 행동을 분석해 세대 성격을 파악하고 이를 더 넓은 역사적 맥락에서 연결하면 시대 정신을 활용한 창조적 사고가 가능하다. 실천 핵심 전략. 과거를 밀어내거나 현재의 정신에 맞게 각색하고 어린 시절 정신을 부활시키며 새로운 사회적 집단을 창조하고 시대 정신을 전복하는 것이다. 또한 끊임없이 변화하는 기술과 글로벌 흐름 속에서 세대와 연대하며 자신의 경험과 시각을 통합해 진화해야 한다. 시간과 세대를 능동적으로 이해하고 활용함으로써 개인의 창의성과 영향력을 극대화할 수 있다.